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우리나라가 정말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이야기를 차근차근 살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태근TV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정확한 날짜는 8월 22일입니다. 그래서 8월 22일 이 시점을 두고 정치권이 요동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안철수 의원과 한동훈 전 대표가 비공개로 회동을 했고요. 이와 더불어 김문수 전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노선을 정말 강하게 폭탄 발언을 하며 비판을 하면서 출마 신호탄을 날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이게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인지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셰시의 외교 정책이라고 하죠. 최근에 들리는 말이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셰시에 이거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거고, 대략적으로 중국에다가 뭔가 셰시라는 이야기를 했구나, 요 정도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윤석열 전 대통령 시절엔 누구를 많이 이렇게 어떤 나라를 되게 이렇게 관계를 끈끈하게 맺었죠? 바로 미국이죠. 한미동맹, 그리고 글로벌 중추 국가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 대중 외교에서 중국 눈치 보기, 심지어 일부 외교 현장에서는 이 셰시만 연발하는 무기력한 외교라는 비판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 외교 노선이 크게 흔들렸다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고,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회담도 한 번 못 잡는 외교력, 그리고 전시작전권 환수를 앞세우는 현 정부의 안보 기조에 대해 국민들의 불안감이 현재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바로 이 시점에 김문수 전 장관의 발언이 터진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일단 7월 19일 서울 국립현충원에서 열린 이승만 대통령 서거 60주기 추모식인데요. 지금 사진을 보시면 그 자리에서 이번 대선을 치르고 나서 다시금 느낀다. 이 자리에서 김문수 전 장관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계셨다면 이렇게 무기력한 쇄시의 외교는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화면에 되어 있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도 못하면서 전작권 환수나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외교의 핵심은 한미 군사 동맹을 지키는 것. 이렇게 날카로운 메시지를 던졌는데요. 사실 이 발언은 단순한 외교 비판을 넘어 보수의 방향성을 되찾자는 그러한 정치적인 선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김문수 전 장관이 전당대회 출마를 준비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도 읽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기자들이 출마 선언 언제 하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자 준비되는 대로 발표를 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상 출마 공식화입니다. 그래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8월 22일 새로운 당대표가 결정이 되는 날인데요. 현재까지 분위기를 보면 안철수 의원은 일찌감치 충청 투어 돌입에 나설 것이고요. 근데 이제 한동훈 전 대표는 막판 고심 중이며 이와 더불어 김문수 전 장관은 사실상 출마 확정이 수순입니다. 근데 결국 이렇게 되면 안철수, 한동훈, 김문수, 그리고 장동혁, 그리고 저는 한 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제 전한길 선생님까지, 이와 더불어 뭐 조경태, 양향자도 뭐 있긴 한데 일단은 이제 이렇게 이제 4명이 가장 큰 후보로 나서고 있고, 그래서 어쨌거나 저는 이 싸움은 단순한 당권 싸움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보수가 어느 길로 갈 것인가, 그것을 결정하는 분기점이라 볼 수가 있겠고, 팬덤 정치로 회귀할 것인지 아니면 개혁 보수로 전환할 것인지, 전통 보수의 길을 복원할 것인지 이제 모든 게 한 달 안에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 입장에서 솔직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김문수 전 장관의 실실 외교 비판, 그리고 안철수와 한동훈의 이제 회동, 그리고 다가오는 전당대회 3자 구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거나 댓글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이야기를 나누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